마태복음은 신약 성경의 첫 번째에 위치한 책이지만 가장 먼저 쓰여진 복음서는 아닙니다. 이 복음서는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약의 약속의 성취를 보여주면서 구약과 신약 두 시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마태복음에 대하여 먼저 저자, 저작 연대, 목적과 배경, 주제, 개요의 순서대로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의 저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복음서의 사본에는 저자의 신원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의 전통은 예수님의 제자이며 사도인 마태를 이 복음서의 저자로 인정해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마태는 로마 정부를 위해 세금을 징수하던 세리로서 가버나움에 있었습니다. 세리라는 이 직업은 그가 필사 기술을 훈련을 받았고 따라서 글을 쓸 수 있었음을 뜻하는 것과 더불어 갈릴리 유대인 출신이라는 정체성은 구약의 메시아적 기대를 갖고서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을 바라볼 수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의 정확한 저작 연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이 복음서의 유대적인 정서를 고려해 볼 때 주후 70년 이전에 기록되었음을 짐작하게 해줍니다. 또한 베드로와 바울이 아직 살아있을 때 마태에 의해 기록되었다는 교부의 말에 비추어 볼 때 마태복음의 저작 연대는 50년대 후반에서 60년대 사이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목적과 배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메시아의 정체성을 지니고 이스라엘에 대한 다윗의 왕권을 상속받으셨으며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될 것이라는 아브라함의 약속을 성취하셨음을 입증하기 위해 복음서를 집필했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은 대체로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하여 그들이 예수님을 자신들이 오래 기다려온 메시아로 인식하도록 설득하는 복음 전도의 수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 복음서는 이방인들에게도 메시아 예수를 통한 구원이 모든 민족에게 가능하다는 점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마태복음은 이교도들뿐만 아니라 유대인 동포들의 박해 속에서도 굳건히 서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에 대한 믿음을 확고히 하도록 격려해 줍니다. 마태복음의 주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참된 메시아이자 자기 백성과 함께 하시는 성육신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자 이스라엘 왕 그리고 교회의 주님으로서 예수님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메시아적인 계보 및 구약 예언과 율법의 성취를 통해 구약의 소망과 약속을 성취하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마태복음은 교회를 명시적으로 언급한 유일한 복음서로서 초대교회에 속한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민족적, 문화적 장벽을 초월하여 보편교회의 일원으로서 메시아 예수를 섬기는 일에 하나가 되도록 격려했습니다. 네 번째, 교회는 예수님의 지속적인 임재하심을 통하여 세워지고 유지가 됨을 이야기합니다. 현 시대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주로 교회에 의해 교회를 통해 수행되며 예수님은 계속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 안에 거하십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은 누구나 예수님을 즐거워하고 예수님의 나라의 공동체에 참여하도록 예수님의 교회의 교제 속으로 인도를 받습니다. 다섯 번째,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는 명령은 이 책에서만 발견되며 믿는 자들에게 복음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잃어버린 자들에게 다가가도록 동기를 부여해 왔습니다. 예수님은 지상사역 기간에 제자들을 만들어내셨듯이 교회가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도록 명령하십니다. 마태복음의 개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28장으로 이루어진 마태복음은 크게 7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1장 1절에서 4장 11절까지는 왕의 출현을, 두 번째, 4장 12절부터 7장 29절까지는 왕의 선포를, 그리고 세 번째, 8장 1절부터 11장 1절까지는 왕의 권능에 대하여, 그리고 네 번째, 11장 2절부터 16장 12절까지는 점점 배척받는 왕에 대하여, 그리고 다섯 번째, 16장 13절부터 20장 28절까지는 제자들을 준비하는 왕이 그려지고 있으며, 여섯 번째, 20장 29절부터 27장 66절까지는 왕의 출현과 배척을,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28장 1절부터 20절까지는 왕의 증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각 부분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왕의 출현을 이야기하는 1장 1절에서부터 4장 11절까지는 다시 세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1장 1절에서부터 2장 23절까지는 왕의 오심을, 3장 1절부터 12절까지는 왕을 알리는 자에 대하여, 그리고 3장 13절부터 4장 11절까지는 왕의 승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왕의 선포를 이야기하는 4장 12절부터 7장 29절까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장 12절부터 25절까지는 설교의 배경으로서 예수님의 사역이 소개되고 있으며, 5장 1절부터 7장 29절까지는 산상수훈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왕의 권능을 이야기하고 있는 8장 1절부터 11장 1절까지는 다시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8장 1절부터 9장 34절까지는 왕의 권능을 나타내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그리고 9장 35절부터 11장 1절까지는 왕의 권능을 위임하셔서 12제자를 보내시고 가르치시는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점점 배척받는 왕에 대하여 다루고 있는 11장 2절부터 16장 12절까지는 다시 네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11장 2절부터 30절까지는 배척의 시작을, 12장 1절부터 50절까지는 바리새인의 배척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13장 1절부터 53절까지는 배척의 결과를, 그리고 13장 54절부터 16장 12절까지는 점점 배척을 받는 왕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자들을 준비하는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16장 13절부터 20장 28절까지는 다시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먼저 16장 13절부터 17장 13절까지는 배척을 통한 계시를, 그리고 17장 14절부터 20장 28절까지는 배척을 통한 가르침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왕의 출현과 배척을 이야기하는 20장 29절부터 27장 66절까지는 다시 여섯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20장 29절부터 34절까지는 왕을 알아보는 소경에 대하여, 21장 1절부터 17절까지는 왕의 공식 등장에 대해서, 21장 18절부터 22장 46절까지는 민족이 왕을 배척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23장 1절부터 39절까지는 왕이 민족을 배척하는 것에 대하여, 그리고 24장 1절부터 25장 46절까지는 왕의 재림 예언이, 26장 1절부터 27장 66절까지는 왕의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일곱 번째, 왕의 증거를 다루는 28장은 다시 다섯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28장 1절부터 8절까지는 빈 무덤을, 28장 9절부터 10절까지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인들에게 나타나심을, 그리고 28장 11절부터 15절까지는 제사장과 장로들이 병사들을 매수하는 장면이, 그리고 28장 16절부터 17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심을, 그리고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는 예수님의 지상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